우수수 불어옵니다. 신이 몰아오는 빈 마차 소리가 들립니다. 웬일입니까? 내 가슴이 서늘하게 샅샅이 얼어듭니다. 인생은 짧다고 실없이 옮겨본 노릇이 오늘 아침 이 말은 내 가슴에다 화살처럼 와서 박혔습니다. 나는 아파서 몸을 가눌 수가 없습니다. 황혼이 시시각각으로 다갔습니다. 하루하루가 금싸라기 같은 날들입니다. 청춘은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었습니까? 연인들이여, 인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적은 듯이 지나버리는 생의 언덕에서 아름다운 꽃밭을 그대 만나거든 마음대로 앉아 논이다 가시오. 남이야 뭐라든 상관할 것이 아닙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거든 밤을 도와하게 하시오. 총기는 널 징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금싸라기 같은 나의 날들이 하루하루 없어집니다. 그것을 잠가둘 상하객짝도 그 무엇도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낙엽이 내 창을 두드립니다. 자시간을 놓친 손이 모냥 당황합니다. 어쩌자고 신은 오늘이사 내게 청춘을 이렇듯 찬란하게 펴 보이십니까?